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웨이 온튜브. 오늘 저희는 경북대학교에 와서 잘 나가는 분야의 잘 나가는 차장님 들은
예, 이건 삼십억 이상 하신 분들이 되고요. 예, 작년 이제 코로나가 발병이 되면서 이십 학번들은 뭐 잃어버린 일 년이라고들 얘기를 합니다.
네.
그래서 올해는 그 학생들에게 되도록이면 예, 경북대학교 인재상이라고 하면은 이제 글로벌 창의 인재 첨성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
네.
우리 학교의 심벌 마크에 보면 이게 제가 심벌 마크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. 여기 첨성대가 있습니다.
아.
이제 과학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
음.
우리가, 우리가 생각하는 첨성인이라고 하는 것은 첨은 첨단, 그 미래지향적인 것을 의미하고, 성은 별을 보는 것처럼 자기 성찰, 그 인이라고 하는 것은 인성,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상호관계를 중요시하는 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음.